사람들이 보는 것. 릴리 스트롱 지음. 오늘 노을이 예뻐 보여서 밖에 나갔다. 그냥 멍하니 서서 하늘을 바라보는데 옆에 있던 친구가 말했다. 와, 오늘 태양 초록색이야. 진짜 예쁘다. 초록? 나는 웃으면서 말했다. 무슨 소리야. 태양은 주황색이지. 노란 불덩이잖아. 초록은 아니지. 너 눈 이상한 거 아니야? 그 말을 들은 옆집 사람이 끼어들었다. 진짜 멋지지 않아요? 저 에메랄드빛 초록 제일 좋아하는 색이에요. 뭐지? 장난치나? 두 사람이 같은 말을 하니까 살짝 당황스러웠다. 나는 눈을 가늘게 뜨고 태양을 다시 봤다. 노란빛 안개에 둘러싸인 주황색 공. 그 빛이 퍼지면서 파란 하늘에 스며드는 느낌. 아무리 봐도 초록은 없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주변 사람들이 하나같이 오늘 태양이 초록이야. 진짜 예쁘다. 자전거를 탄 아이가 지나가며 소리쳤다. 초록색 태양이다. 그 말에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한다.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 눈이 이상한가? 내가 뭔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 계속 그런 말을 듣다 보니까 내가 틀린 것 같았다. 어쩌면 진짜 내가 뭘 못 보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까지 들었다. 그렇게 생각이 바뀌고 나니까 다음부터 노을을 볼 때 예전처럼 주황이나 노랑이 먼저 보이지 않았다. 혹시 초록이 보일까? 그 생각부터 들었다. 결국 우리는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만 보게 되는 걸지도 모른다. 학대도 그렇다. 계속 들으면 그게 진짜처럼 느껴진다. 나는 쓸모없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다. 그래서 그냥 그런 줄 알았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게 학대라고는 생각 못했다. 내가 생각하던 학대랑은 달랐으니까. 참 바보같이.